오늘의 크리에이터 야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왔어?
음. 어?
왔냐고.
어.
어. 애들이 전부 다 휴가를 보내놨는데 사장만 열심히 일하고 있어. 맞는 거죠, 이거?
뭐 이거 아직 회사 돈도 아니고 뭐 집단도 아닌데 뭐 어떡해요.
이상하다. 한 사람 세 명 정도 모이면 집단 아니야? 연말 회식 때 오실 거죠? <coughs>
음. 그때가 살짝 두렵긴 하네. 계단에 얼마나 불편하게 많은데 오픈해.
나이스. 지하에 한번 가볼까? 우리 드릴이가 얼마나, 아, 이름 개자식이라고 했지? 드릴 이름을. 우리 자식이가 얼마나 했는지 좀 보러 가볼까?
이
<laughs> 왜? 드릴 이름이 개자식이야. 뭐 문제 있어?
자식이 어떻게 미 얼마나 미웠으면.
<laughs> 어? 우리 애한테 왜 그래?
그러니까.
우리 애 이름이 어때서?
아.
오. 오늘의 크리에이터 야생은 여기서 끝입니다.